도쿄 올림픽柔道男子60キロ級で 다카토 나오히사選手が金メダルを獲得しました。今大会、日本にとって最初の金メダルです。前回リオデジャネイロ大会で銅メダルを獲得した高藤選手は、初戦の3回戦を一本勝ちし、続く準々決勝では延長戦にもつれ込みましたが、相手の反則負けによる勝ちとなりました。準決勝は前回大会で銀メダルを獲得したカザフスタンのエルドス・スメトフ選手と対戦し、試合時間11分余りの熱戦となりましたが、最後は隅落としで技ありを奪って勝ち、決勝に進みました。台湾のヨウ・ユーイ選手と対戦した決勝では、序盤から互いに仕掛けますが、共に攻め手を欠いて、この試合も延長戦となりました。そして延長3分半過ぎ、指導3つによる相手の反則負けによる勝ちとなり、金メダルを獲得しました。この階級での日本選手の金メダルは2004年アテネ大会での野村忠宏さん以来です。 도쿄 올림픽 유도 남자 60kg급에서 다카토 나오히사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번 대회 일본 첫 금메달입니다. 지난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기록했던 다카토 선수는 첫 경기인 16강전을 한판승으로 이기고 연이은 8강전에서는 연장전에 들어가 상대의 반칙패를 이끌어내 이겼습니다. 준결승전은 지난 올림픽의 은메달리스트인 카자흐스탄의 옐도스 스메토프 선수와 맞붙었는데 경기 시간이 11분가량에 달하는 접전을 펼친 끝에 모로 떨어뜨리기로 절반을 얻어내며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타이완의 양융웨이 선수와 맞붙은 결승전에서는 초반부터 서로에게 기술을 시도했지만 두 선수 모두 소극적인 플레이를 보여 이 경기도 연장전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연장전 3분 30초가 지났을 무렵 지도 3개를 받은 상대가 반칙패를 당하면서 금메달을 거머쥐었습니다. 이 체급에서 일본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한 것은 2004년 아테네 올림픽의 노무라 다다히로 선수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도의 발상지가 일본인 만큼 관련 용어도 일본어를 그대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우리말로 순화해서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 우선 한판은 잇본이라고 하고 한판승은 잇본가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절반은 와자아리라고 합니다. 유효는 그대로 유고라고 하고요. 지도 역시 그대로 시도라고 합니다. 굳히기는 카타메라고 하고요. 누르기는 오사이코미라고 하고 업어치기는 세오이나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텍스트에서도 나왔는데요. 반칙패는 한소쿠마케라고 합니다.
그리고 もつれ込む라는 동사가 나왔는데요. 경기 또는 어떤 이야기가 꼬이거나 좀처럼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 말합니다. 경기에서 이럴 때 나오는 단어가 熱戦, 열전이라는 말인데요. 유사 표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互角라는 말이 있는데요. 박빙이란 뜻입니다. 互角の勝負, 박빙의 승부, 互角に渡り合う, 박빙으로 싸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拮抗라는 말도 있는데요. 역시 박빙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接戦, 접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선거에서 접전 양상을 보이는 선거구를 接戦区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표현이 있으니까요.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악센트 규칙입니다. 이번에는 何々級, 무슨 무슨 급으로 끝날 때의 규칙인데요. 우선 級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올 때는 대부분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階級, 계급, 初級, 초급, 中級, 중급, 高級, 고급, 学級, 학급 모두 악센트가 없습니다. 그럼 何々級 앞에 한자가 두 글자 이상이라면 어떨까요? 역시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래서 何々級가 붙으면 기본적으로 악센트의 핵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텍스트에 나온 60キロ級, 60kg급, 軽量級, 경량급, 最上級, 최상급, ヘビー級, 헤비급, ライト級, 라이트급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